그럴까?
홍콩섬 야경입니다. 아, 정말 멋지네요. 홍콩섬 야경 정말 끝내줍니다. 홍콩섬 야경 구경하세요. 자, 홍콩에 오시면 홍콩섬 야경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홍콩섬 길 건너에 있는 그 호텔에 자리를 잡으면 이렇게 멋진 홍콩의 야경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아, 멋지죠? 아이고, 멋지네요. 구름도 좋고 길 건너에 있는 야경도 물빛에 비치니 정말로 끝내줍니다. 홍콩 밤의 야경 끝내줍니다. 홍콩 여행 오시면 적극 추천합니다.
왜 엄마가 흔들려?